모든 식물을 살릴 수는 없지만 저는 조금 식물을 살리고자 하는 의지가 조금 강한 편이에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야, 일주일 새에 풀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풀을 제가 이제 뽑기도 해야 되고 낫으로 칠 거예요, 여기. 아이고, 풀이 어마어마하게 자랐네요. 그죠? 아, 사피니아는요, 여러분 너무너무 잘 크고 있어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아, 사피니아는 여러분, 어, 제가 몇 년생인가를, 몇 년 살 수 있는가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어, 뭐 그렇지 않아도 사피니아 같은 경우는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기르면 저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사피니아를 해마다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장미가요. 와, 여러분 수풀을 잃었죠. 수풀을 잃었어요. 이것 좀 보세요. 너무 멋집니다. 아, 지금 이렇게 꽃이, 예, 꽃이 이렇게 아름답게 여러분, 어, 피려고 준비 중인데, 아, 여기에 원래 개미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진딧물이, 어, 많이 생기는 거는 그거는, 어, 개미에도 문제가 있고 개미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개미 약도 놔야 되는데, 아이고 너무 바쁘긴 하네요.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떤, 어떤 그보다도, 음, 뭐냐면은 제가, 어, 저기 약을 줄 거예요. 얘가 말벌인지 벌인지 여기다가, 어? 어, 어, 이거 어떡하냐. 벌, 어, 애기들을 <laughs> 벌이, 어, 어, 이렇게 말벌인가 얘가. 큰일 났네. 어우, 아기, 아기를 낳아갖고 여기다 벌집을 해놨네. 근데 장미에다가도 이렇게 하네요. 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장미가, 아, 꽃대를 올리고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 부분에 좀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에, 여기에 그 진딧물이 지금 생겼어요. 어, 어제 방송을 하다가 아이고 진딧물이 없네 그랬는데 아이 보니까 또 진딧물이 있네. 어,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하여튼간 빠른 시간 내에 제가 진딧물 약을 할 거예요. 어, 진딧물 이거 약을 안 하면 여러분 뭐냐면 잎을, 어, 잎을 그 뭐냐면은, 어, 어, 잎을 먹기도 하고 즙을 빨아먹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나중에 이 차적인 병이 와요. 어, 그래서, 어, 진딧물 약을 해야 돼요. 그런데 아우 장미를 키우는데 진딧물 생기지 않아요? 아우 귀찮지 않아요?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사계 장미는 그거를 감수하고도, 어, 약을, 어, 치고도 우리가 감수하고 이렇게 여러분, 어, 꽃을 보는 이유는 봄부터 서리가 내리기까지 꽃이 계속 핍니다. 이렇게 꽃 지금 이렇게